이거 다
왜냐면 거기 자꾸 불을 떼가지고
가져가라 싼데 그러면 물이
물 보세요.
안 돼. 아무 보다 안 된다니까 그거.
그 나무 연기가 엄청 끓음 나나 봐.
그러니까 태니까
예.
내가 호들에 물러 줄 거예요. 그냥, 그냥 놔둬.
아무 저, 뭐, 오래돼가지고, 오래돼가지고 안, 때가 안
그래 오래돼서 그렇다.
아, 그냥, 그냥, 그냥 열어.
져.
우리 저 먹는 물 안 하고 허드렛 물 하면
근데
저거 저기
되는데
그래 가서는 감에
먹는 물을 이거만 해도
가마솥에 부으면 되네.
물 천인데,
가마솥에.
한 달은.
그 뭐, 한 통 배.
예. 예. 그건 가마솥에다가 불 뗄 때.
우리도 써야 되고.
야, 여기 뭐 이- 잎사귀가 이렇게 나오나?
아, 이따 우리 써야 되지. 아이고.
이거 딱 찬데, 뭐, 그건, 그런 또 먹는 맛도.
그래도 아버님이 뭐 드실지 모른다. 이물저물 없으면 드실 수 있다.
아니 저 저 저 저 통에 그 간, 저기 문지방에
이제 물 드시는 건 저것만 드시면 돼. <laughs>
통에다 보지.
놔두면
드시라 그러면.
그런 것 같으면 감에, 감에 물을 많이 줘라, 부르니까.
예.
야, 그래도 속에 한번 통
먹는 물 많이 안 써죠. 먹으면 뭐, 난 술만 먹으면 또 물 안 먹거든.
그렇지.
아, 물, 아. <laughs>
배도
술만 먹지 물 안 먹어.
물 대신에 술을 드신대요.
술만 먹으면 물 안 먹어요.
<laughs>
아주 왜 물을 잡아야 되는데, 나는 물 안, 물 안 먹는다.
이게, 이 핑크피 같은 거 이런 게 더러운 게 아니라고.
아, 그치. 나뭇잎이니까.
예.
이게 뭐 말하자면 이 산삼 썩은 물이야.
산삼 썩은 물이에요?
그럼.
뱀도 저기 독사가
뱀도,
그 이
독을 뿜어놓.
뱀도 와서 모여가고
도롱뇽이,
예.
같은데.
도롱뇽이가 산다는 거는 진짜 좋은 물이야.
<laughs> 아, 일급수에만 도롱뇽이 살죠.
아 그거는 그거
예.
그런 뭐 여름철에 거가 딱 나가지고,
아니에요? 그럼
청정수에만 살아요.
예.
일급수.
아 그래요?
이 뭐, 따로 있는 건 다 이었어.
도롱뇽이 진짜, 예.
일급수에는 절대 살 수가 없어, 이거는.
음.
그래도 저기 오지 같은데 물 맑은 계곡에만 가면 도롱뇽.
물이 많지.
아유, 고생하셨어요.
아, 그다음, 그다음 물을 끼 가지고 갈라 불 쳐. 하나는 이거 한 통 주고.
아, 여기 먹은 잎 여기서 따갔는데.
기계가 세 개인데, 뭐.
여기 저번에 보니까 머구대 많이 있더라고요.
기계가 세 개요.
어, 여기 따갔거든.
예.
기계가 세 개라도 누가 줄 사람이 있어.
머우대. 머군잎. 나 머군잎은, 머군잎 지금 따뜻하잖아요, 여기가.
어, 근데 이거는 이제 봄처럼 올라왔는데?
그죠?
어,
어, 근데 지금 먹어도
지금
도깨비 한 통 주고.
되나?
근데 또 나왔어요.
어.
어.
연할걸요, 아마 이게?
걱정하지 마세요. 도깨비가 두 통을 지니까.
예?
<laughs>
아, <laughs> 근데 저기에 저거 물통 덜렁덜렁 할 텐데요.
내가 요즘 한 삼 년 전에는 이 두 통 들고 다녔거든, 연거.
아, 두 통 들고 다니셨어요, 어르신이요?
그럼 뭐, 지금 지금 두 번 내려갔지.
아, 삼 년 전만 해도 물통을 두 통씩 지으셨는데
그래, 요새 다른 번
야, 그 기계는 좋다.
지금은 지게 엄, 저거 어르신이 만드신 거래요.
이게 그 내가 다 다닌데, 뭐.
진짜 잘 만드셨어.
지게를.
예, 예.
기술자니 못 다녔어. 이 우물도 내가 낸 거고.
그 꼭다리 안 넘어져, 그 넘어지면 꼭다리 뜯을 손이지.
예, 예.
자, 그 도깨비가 하나.
너무 뭐, 뭐, 뭐. 옛날 비만 전에 두고 갔네.
어.
김 작가님 저기 배터리 저쪽에서 안 가지고 왔죠?
어, 야, 이거 가져가.
어, 이거, 어, 다 씹어줄 수 있어?
뭐야, 뭐야.
다 못 잡아.
두 개, 난 두 개 더 있어.
어, 이렇게, 이렇게 좀 몰라도, 어.
여기, 자꾸 잘라가지고 엎어진다.
어, 그러겠다.
음.
이게. 어, 이게, 아, 저, 이거, 이거는 고장이 났던데.
이거 굴러가서 이거는 못 갈라고.
얼은 게. 그거, 그거 뚜껑 열어봐.
아, 뚜껑이 안, 안, 없어요.
뚜껑 없으면 못 가져가죠.
그거 물 넘쳐서 안 돼.
밑에 있네, 밑에.
있어, 뚜껑.
아니, 그, 여기, 여기.
조그만 거.
안 뚜껑.
아, 그거는 안, 괜찮아, 괜찮아, 오빠.
에이, 없어도 그냥 가져가면 돼.
어, 그거는, 예, 덮여놓으면 되니까.
갖다 놓으면 어르신 다 써, 물.
예.
걱정이 그렇지. 뭐게 뭐, 뭐, 뭐,
아, 물만 있으면 돼요. 뭐, 허드렛 물 쓰든지 뭘 써.
음.
그, 그, 갈래 붙자면 물이 많이 들어서.
아니, 저 어르신, 얼마 전에 그, 저 태백에서 몇 명 왔다 갔죠?
그 뭐지, 그, 저, 저, 어느 사람 모르는데, 그, 그 어느, 뭐, 저, 어느 댕긴 사람하고 왔다
호리호리한 사람하고,
예,
갔지.
그 세 사람이 와가지고 그때 물 많이 떠다 줬죠.
예.
내
그때 물도 들어주고, 뭐, 나무도 하고.
아, 물 떠다 줬구나, 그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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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내가.
아, 그 둘이,
그래, 그, 선생님을 거기다 버리고 다 안
플랫폼이요?
어, 플랫폼.
오고, 그 다음 데려왔더라고.
아, 저는 그때 일이 있어서 그래.
응.
어, 그리고 데려왔더라고. 그 다음에 뭐, 그 어느 댕긴 사람이야, 누나 데리고 댕긴 사람.
예, 어느, 어느 다니는 사람.
야, 그,
야, 수영딸, 수영딸.
지금 저기 뭐, 저 어느라 그러는데, 누나라 이러던데.
아니, 어르신 수영딸 정했잖아요.
<laughs>
네.
수양딸?
따로 안
<laughs>
안 정했다고?
줬어.
<laughs>
아, 씨.
아, 저기.
뭐, 큰 딸, 작은 딸, 뭐, 천지 빼가리고 뭐.
음.
저도 저건 서울 사람이지. 그 서울대 아, 뭐지, 오동 사람이.
아니, 손도 안 잡으면서 딸들이 많네.
어.
아이고, 많네.
좋았다.
전부 딸 천지야, 아주.
딸 천지요.
요새 안 와.
아버지,
그때 이제
딸 부자야, 딸
신부님도
오면
부자.
딸들도
딸이요.
<laughs>
무서워하면서 딸이 왜 그러 많노?
요즘에 댕긴다.
딸 부자, 딸 부자.
그 자기들이 그 창작을 한 거지, 뭐.
음.
아니, 뭐, 딸은 돈 달란 소리 안 하잖아요.
나 진짜 딸인 줄 알았는데.
<laughs> 그러니까.
아니, 딸도, 딸, 딸도 달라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야, 딸도 달란 사람 있어요.
엄마, 돈 안 나왔나? <laughs>
<laughs>
아버지 돈 안 벌어놨어요, 해요?
어, 돈 나올 때쯤 되면은.
아이고, 참나.
아, 예, 예, 예.
아니, 뭐, 지금 아, 아버지 저할라 이거와 찾아가 다니는 간다.
아, 그게 좀 맞다.
자, 요게 올라가면 우리가 큰 일을 또 하나 끝내는 거야, 이제.
네.
네.
자, 저,
올라가면 우리 미용사님
아.
야, 요,
머리 해드리고, 요런,
네.
오지, 오지.
네.
요, 요 재미난 거 한 통 질 수
요런 이제 하고.
여기 지금 이걸 찾아 아버지
있겠나?
예, 쉴 수 있어요.
한다.
어.
덜어야지, 뭐, 덜어야지.
아니, 뭐, 허리 부러지든 말든 재볼게요.
<laughs> 허리 부대지든 말든.
아,
뭐, 저보지 뭐, 저 뭐,
어, 진짜,
<laughs>
태어나서.
이게,
진짜, 진짜 그림 나오는데.
아유야.
아니, 태어나서 한 번도 안 재봤어요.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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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어휴.
이리 와서 뭐.
어.
저기, 그, 지금 저기 뭐,
뭐, 저, 저기, 아버님 상도 풀어놓고 갔는데.
뭐 오버가 말고.
어허,
상도 부숴놓고 갔는데 내가 일부 숫자가.
어.
자, 근데, 매울땅,
아, 그때 그 상 부순 주인공이?
어,
어.
그거 하고, 오, 오지를 단단히 하나 묶어줘.
저잖아요.
가 뗄뗄 굴러도 같이 구르게.
같이 그러면 안 되지. 이것만 굴려야지.
그래 살아. 그거 이만 구르면 죽어.
근데 수미님, 우리보다 이쪽을 찍어야 돼.
죽어.
<laughs>
이쪽이 얼굴이,
찍지 말고.
자, 자, 여기, 여기 물 한 통, 매울땅.
요건 저거는 돈
요건 누구 거예요, 이거는?
얼굴이 완전 영화배우, 영화배우
제가
응.
수준이고.
줘보겠습니다.
앉아봐. 이거 잡아봐.
예, 줘보겠는데
저만
아, 잡아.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거
자, 나와봐.
그냥 그마짜리는 그
찍을게요.
자, 이렇게 기계가 없을 적은
그게 저기 장군점 안 돼. 자꾸
예.
이게 물통이 빠지지, 그지?
예.
자, 이렇게 엮어요. 자, 이렇게, 음, 이렇게.
해봤네, 형님.
자, 물통 가져와.
저기 작은 거.
아, 물통 하나 올려. 작은 거 하나 올려.
이거 이제 자만
아, 물 반 줄였겠네.
저, 저거 올라가다가, 올라가다가 어떻게 올라가죠?
어, 어, 뭐, 여나, 여기다.
깜빡인데.
나. 아, 죽어도 뭐, 오지가 죽지, 내가 죽나? 자, 내려놔.
말도.
오지, 오지에, 오지가 오지에서 죽지, 어디서 죽겠노?
자, 나, 나, 됐어. 자, 이렇게 해가지고, 뒷골을 몇 개 찍어지?
그다 위에서 붙들매 저는
예.
어,
잡아줘도 오지잖아.
아.
나가지.
아유, 나무 못 자겠지.
옛날에 참, 땡겨서 고자백이라 그래가지고 뿌리까지 다 태우고 옛날에 그랬었는데.
어. 자, 요런 거 한 번만 요래 묶어놓으면 됩니다.
책임지고 들고 오세요.
자, 자, 이제 로지가 요와 잡어.
어, 두 개 찍겠어요? 어?
카메라 들고, 요와 잡어.
제가 카메라 들고?
자,
그것도 못, 못 갈 건데, 저 언제
김작대기 안 갖고 왔어.
이게 작대기 뭐 필요 있어.
어머야, 이거 무겁겠는데.
못 듣잖아, 못.
가다가 무거우면 지게
아니, 무겁진 않아.
어.
벗어 내두고 가요.
어. 아니, 이렇게 밀면 저거만 떨어지잖아.
예. <laughs> 아니, 깍 묶어놔갖고 안 돼.
<laughs>
자, 요소 우리 지고 가서 잠깐 요 잡어 이제 네 거요.
따까리 잘못되면 뭐 무리가 참.
니 거요? 니 거요?
반갑지 않지?
니, 니 거요?
따까리 잘못하는 게 못해. 바깥에서 따라 이제.
어디서 반말이야?
니 거야. <laughs>
뭐 아들 보고 반말하지.
어디서 반말이니?
한마디 하세요. 어디서 반말이야?
어디서 언제 봤다고, 아니, 언제 봤다고 반말이야.
지금. 언제 봤다고 이래.
자, 다, 다 지게가
말 조심해 이래.
<laughs>
지게가 앞으로 가야 돼. 그래 멋있어. 뒤에 오면 뒤에 올 거요.
우리 막 자네 웃으면서는 따까리 잘못되면 몸에 참.
그러면 어르신하고 저하고 나이가 비슷하니까 내가 몇 살 작어. 아, 몇 살 작냐 하면은 십오, 십오 년 뜨고 이십오 년, 이십오 년.
두 살. 어, 이거 누구 거예요?
그 누구 건데 들고 계셔? 몇, 저기 김 작가님 거, 영화 김 작가님 거예요, 그거.
모르니까.
근데 이리 줘요, 이리.
꺼졌어.
<laughs>
사람 먹을 게
그거 이리 줘.
꺼졌어.
가장 바라
그걸 왜 그
꺼진 거지.
저기서 뭐 따까리 잘못하다 그래.
하나만 제대로 찍어. 내가 오다 다 버렸어.
아니, 내 거 아니야, 그거.
아들 딱 따서 물이 안 새는데 저
조다님 거 아니에요?
형 주셨잖아.
<laughs>
자,
저보고 들고 있으라고.
<laughs> 아니,
어.
어, 이거, 이거, 이거 왜 이래?
그게 어제 건 줄 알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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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나 들고,
이거 누구
이거는 왜 꺼졌어?
하려고 그래. 저 따까리
들고,
아, 그거 내 거.
잘못하다.
그러니까 꺼졌어.
아,
어디가 꺼졌어?
예,
꺼졌어요?
안 꺼졌어.
자, 여기서 그러면 올로 가.
예, 아니, 아니, 찍었었는데 어때? 이거 눌러줘, 눌러줘.
먼저.
아니, 저 뒤에 가야지.
뒤에 가.
아, 아니, 왜?
어, 뒤에.
무거워서.
지금 켜, 이제.
제일 무겁기 때문에.
나 들고 있어서 아까 들고 있었는데.
자, 지,
켜져 있었지.
아니, 올라가면 되지.
예, 예.
왜 꺼졌지?
어, 지게가 맨 뒤에.
몰라. 됐어요.
자, 영상이니까 어르신 이제 가요.
지게가 될 뒤에 가야 된다고요?
어머야, 진짜 무겁다.
아니, 가다가 무거우면 버리고 가요.
어우, 어우, 잘 지세요, 잘 지세요.
지게까지 버리고 가요.
자, 여러분, 굴피집 역사상 최초로, 저, 경상도 여성,
여성 지게꾼. <laughs> 선녀 나무꾼.
아니요, 경상도 아니야.
경상도 아닙니까?
부산은 경상도 아닙니까?
부산이거든요.
<laughs>
경남, 경남, 경남.
부산 경상도 아닙니까?
아니, 부산이라 해야지. 경상도는 기분 나쁘다.
경남, 부산, 부산 아지매.
아이고, 뭐 경상도.
상당히 기분 나쁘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하하하.
그러면 경상도 사람들 기분
아니다.
자, 여러분, 저분이
나쁘다.
<laughs> 예.
오지의 미용사님이십니다. 여러분, 구독,
아유.
저 멋있으라고 이거 쓴 거 아닙니다.
좋아요. 예.
눈이 아파서
아.
아니, 멋있어라고 써도 좋아요, 아주.
그렇습니다. 어.
지금 아주 멋있습니다.
응, 언니, 언니, 이거 한 번만 댓글 눌러줘.
어이구야. 뭐, 이거?
위에 거, 위에 거, 자, 자,
어이구!
어머야, 가볍네.
꺼져, 꺼져.